여기 한강에 몸을 던져 자살을 하려는 여자가 있습니다. 모든 걸 끝내기로 마음먹은 여자는 조심히 한 발 내딛는데 몇 시간 전 허물어져가는 고시원에서 머리를 부여잡으며 괴로워하는 여자 라연. 이곳은 육 개월 뒤 소행성의 충돌에 지구의 멸망이 예고되어 있었고 이미 고시원 내부 사람들은 하나둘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고 이제 라연과 주인 할머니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죠.
뭐하메 이백이요 아가씨.
아,
웬일이요? 방 밖으로 다 나오고. 어디 나가는겨?
그냥 좀 답답해서요.
이 난리통에 뭔 답답이여. 팔자 좋은 소리 하고 앉았네 그냥. 됐고. 지금 대청소 좀 하려고 했는데 와서 작업이나 해요.
죄송한데 저 지금 한강에 가려고 했어요.
못한다고 그 험한 데를 가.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덜 말고 들어와서 작업이나 하라니까.
아니요. 어쩔 수 없이 여기 남아있었던 거긴 한데 이젠 가야 할 것 같아요.
노인네만 혼자 내팽개치고 가면 어쩌자는 거야? 나 혼자 여기 남아 죽으라는겨?
하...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이제 그만하려고요. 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요. 더 남아있을 이유도 없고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저는.
어휴, 어른이 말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는 거지. 무슨 말이 많어. 어휴, 오갈 데 없다는 거 걷어줬더니 이제 와서 지 생각만 하는 것 봐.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동안 여기 남아서 계속 도와드렸잖아요.
은혜도 모르는 년. 전현 저럴 줄 처음부터 알아봤어.
그만 좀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라연은 자신의 목숨을 끝내러 한강으로 향하는데요. 도로의 차들과 지하철을 넘어가는 라연. 당연했던 대중교통도 멈춰버린 지 오래. 이미 도시와 사회는 제 기능을 잃어버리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약탈하는 게 당연해져 있었죠.
아, 피곤하네 진짜. 너도 이리 와 이 새끼야.
아, 양아치 새끼들. 간신히 위기를 모면한 군인은 지켜보고 있던 라연의 존재를 알았는지 도움을 요청하고,
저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마냥 모른 척할 수 없었던 그녀는 모습을 드러내 군인을 도와주기로 합니다.
어, 어떻게 하죠?
일단 저기 보이는 건물까지만 같이 가줄래요?
편의점 건물이요?
아, 그리고 저 케이스 좀 주워주세요. 편의점에 도착한 라연은 곧 목숨이 끊어질 것 같은 군인에게 마지막 만찬을 준비해주곤 고마워요. 방금 일어났던 사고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자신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게 됩니다.
참, 지랄 같은 마지막이네요.
그쪽은 아직 서울에 남아서 뭐하고 있었어요?
재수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돼서.
그럼 스무 살이에요? 내 동생이랑 동갑이네.
동생은 어디 있는데요?
죽었어요. 이렇게 죽는 거 너무 허무하지 않아요?
뭐, 어쩔 수 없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죽으려고 한 거예요?
네?
한강에서요. 난간 앞에서 뛰어내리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왜 망설이고 있었어요?
왜는 뭘 왜요?
무서워서?
무서워서 망설였던 거예요?
그래요.
그렇죠. 무섭죠. 그러면 만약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제가 그쪽한테 살아남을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갑자기요? 이게 뭔데요?
글쎄요. 간부들은 도로시라고 부르더라고요.
도로시.
나라에서 우주에 무슨 대피소 같은 걸 몰래 만들고 있대요.
우리나라에서요?
네. 몇만 명 정도 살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도로시가 대피소를 만드는데 꼭 필요하다고 했어요.
이걸 어디다 쓰는 건데요?
열쇠 어쩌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뭔가 중요한 걸 여는.
뭘 여는 건데요?
나도 잘 몰라요. 무슨 데이터나 프로그램 같은 거 아닐까요? 이거 줄 테니까 집결지까지 대신 배달 좀 해볼래요?
제가요?
가지고 가서 잘 얘기해보면 자리 하나쯤 어떻게 해볼 수 있잖아요.
왜 처음 보는 저한테 이걸 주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저씨 제가 누군지도 모르잖아요.
동생이 있었다고 했죠? 걔도 자살했어요. 마지막까지 개같이 일만 하다가. 그쪽 보는데 제 동생 생각나서 그래요. 그쪽도 그렇고 나도 내 동생도. 우리 다 남들이 시키는 대로 살다가 죽는 거잖아요. 그게 안타까워서 이러는 거예요. 그쪽은 우리처럼 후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처럼 병신같이 죽지 말고 뭐라도 해봐요.
알겠어요.
지금의 이상한 세계에 떨어진 자신을 되돌려보내줄 마법사를 찾은 것처럼 라연은 도로시와 함께 집결지로 이동하는데요. 물웅덩이를 넘어갈 수 있게 트레이를 끌어 닫혀있던 주차장 문을 여는 데 성공하는 라연. 집결지에 도착했지만 이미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주변엔 싸움의 흔적과 널브러져 있는 서류들만 보였을 뿐이었죠.
뭐야. 여기 임시 집결지 맞아? 뭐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 통신장비의 체결? 그 아저씨가 말한 상자가 이건가? 하...
역시 허무맹랑한 이야기인가 싶던 라연이었지만
역시 말도 안 되는 얘기였나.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었기에 흔적을 따라 이동하기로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싸운 흔적이나 따라가 보자.
흔적은 생각보다 꽤나 길게 연결되어 있었기에 계속해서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뛰어내려 전기가 치지직거리는 물웅덩이를 넘어 라연이 도착한 곳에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죠.
여요! 벗어! 저 좀 도와주소.
누구 있어요?
여기에요. 벽 뒤에요. 벽 뒤에 사람 있습니다. 제발 좀 도와주이소. 여서 그저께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조금만 더요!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이태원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이태원이요?
거가 자경단 구역이라 요보단 안전할 겁니다. 제 숙소도 거기 있고요.
그렇게 라연은 자경단들의 구역인 이태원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같이 가요.
과연 그녀는 멸망을 앞둔 지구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 서울 이태원 편 데모 버전이었습니다.